최근 박지현이 엠씨 신동엽이 진행하는 불후의 명곡 프로그램에 참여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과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박지현의 독보적인 무대 매너와 가창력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되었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최신 무대 방송 일정이 기술적 문제로 인해 지연될 것이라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박지현이 새롭게 녹화한 무대는 이미 지난 일월 초에 완료되었으나 케이비에스 측의 기술적 문제로 인해 방송이 예상보다 늦어지게 되었습니다. 특히 엠씨 신동엽도 이미 촬영이 마무리된 상황에서 이러한 발표가 나왔다는 점에 대해 큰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박지현의 새로운 무대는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모았지만 녹화 중 발생한 문제로 인해 팬들과 관련 커뮤니티에서는 우려와 실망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측은 이번 지연의 원인이 기술자가 박지현의 녹화 파일을 실수로 삭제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문제는 케이비에스에게 매우 중요한 과제가 되었으며 방송국 측은 파일을 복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과거에도 있었지만 특히 박지현처럼 유명한 아티스트가 관련된 경우에는 그 심각성이 더욱 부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박지현은 이미 바쁜 일정 속에서도 이번 무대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그만큼 이번 사건에 대한 실망감도 컸습니다. 그는 제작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에 대해 깊은 책임감을 느끼며 그로 인한 실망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한편 케이비에스는 박지현에게 직접 사과 메일을 보내며 이 심각한 실수를 저지른 직원을 해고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제작팀에게 큰 교훈이 될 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텔레비전 프로그램의 품질과 전문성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 사건은 연예계와 방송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박지현이 이번 무대를 완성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쏟아부었는지를 아는 팬들과 동료들은 그의 분노와 실망을 깊이 이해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엠씨 중 한 명인 신동엽도 이번 사건에 대해 비판적인 의견을 내놓으며 이 사건이 방송계에 미치는 영향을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박지현은 자신의 열정과 프로페셔널리즘을 다시 한번 증명했으며 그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을 겪은 후 박지현이 다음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지 팬들은 더욱 큰 기대를 안고 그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이 보여줄 무대와 그가 걸어갈 길이 더욱 빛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으며 그의 음악과 열정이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박지현의 무대가 언제 다시 팬들 앞에 펼쳐질지 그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함께 응원해주세요.